Yeah, we the word up on the street. They talk, talk, talk about you and me.
네, 오늘도 배구는 즐겁다. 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스페셜 V 조은지입니다. 네, 오늘은 여자부 한 경기만 열린 날이죠. 오늘 이 한 분과 함께 또 스튜디오가 꽉 찼습니다. KBS 스포츠 한유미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혼자 해도 꽉 찬가요?
네, <laughs> 충분합니다.
<laughs>
네, 한유미 해설위원과 오늘 스페셜 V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9일 월요일에 열린 여자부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나란히 2연패에 빠진 한 점차 4위와 5위죠. GS칼텍스와 KGC 인삼공사가 만났습니다. 네, 순위는 GS칼텍스가 높지만 시즌 전적에서는 KGC 인삼공사가 2승 1패로 앞서고 있었는데요. 과연 오늘 결과는 어땠을지 하이라이트로 함께 하시죠.
자, 역전하느냐 방어하느냐.
천천히
23 대 23 누가 세트포인트로 갈까요? 백어택! 나갑니다. 나갑니다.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역전이고요. KGC의 세트포인트가 됩니다.
GS 칼텍스 팀에서 수비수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네, 지금 뭐 홈팬들, 원정팬들, 경기장에 계시는 팬들의 환호가 지금 엇갈리고 있습니다.
판독 결과 판독 불가로 결정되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보시는 분들의 몫입니다.
네.
자, 24 대 23이 됐습니다. KGC의 세트포인트입니다. 마침내 역전에 성공한 KGC입니다. GS의 백어택 성공입니다.
네.
1세트 듀스로 갑니다. 올라갑니다. 가운데 후위 공격 성공이에요.
네.
아, 모마와 엘리자벳의 싸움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세트포인트 KGC입니다. 자, GS칼텍스 위기예요. 강소휘. 자, 세트 끝낼까요? KGC 찬스볼입니다. 스파이크 따라갑니다. GS 반격. 모마 여기서 일단 받았습니다. 그리고 강소휘 힘있게 때립니다.
됐어요.
한수지 득점. 25 대 25 다시 동점. 안혜진 세터 네트 맞고 떨어졌어요. 다시 역전. GS칼텍스의 세트포인트입니다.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 서브 득점이라니요.
지금 경기하기 전에 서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네, 26 대 25. 자, 위기의 KGC 범실입니다.
범실이에요.
1세트 접전 끝에 GS칼텍스가 가져갑니다.
네.
2세트 GS칼텍스의 세트포인트입니다. 24 대 22.
추격이 될까요? 블로킹 블록아웃입니다. 일단 모마가 뒤에 있습니다.
네, 정우희 선수도 모마 선수 봐줘야 됩니다.
아, 세트포인트에서 포지션 폴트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치명적인 범실입니다. 듀스로 갑니다.
모마 선수가 6번에 있어야 되는데 한수인 선수보다 왼쪽으로 와서 5번 자리에 위치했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고비가 왔습니다.
자, 결정적인 범실로 1세트에 이어서 2세트도 다시 한번 듀스입니다.
네.
듀스로 갑니다. GS칼텍스 백어택 아웃입니다. 역전입니다. 순식간에 역전 KGC의 세트포인트입니다. 역전에 성공한 KGC 인삼공사 1세트는 이 상황에서 놓쳤는데 2세트는 잡을 수 있을 것인지. 25대 24 세트포인트입니다. GS의 공격 가운데 백어택 블로킹 성공입니다. 2세트 KGC 1대 1입니다. 결정이 되는 랠리, 누가 먼저 세트포인트에 갈까요? 자, GS가 찬스를 잡았습니다. 모마 강소휘 동시에 준비. 자, 권민지 그리고 다시 한번 모마 공격! 엘리자벳 쉽진 않아요. 연타. 아! 넘어옵니다. 넘어옵니다. 찬스볼, 찬스볼. 염혜선, 엘리! 막혔습니다. KGC 침착해야죠. 다시 한번 갑니다. 라인 안쪽 득점! 성공입니다. KGC의 세트포인트입니다. 네. 자, 24대 23 세트포인트입니다. 1, 2세트가 모두 듀스였는데 과연 3세트마저 듀스로 갈지. 살렸습니다. 세트를 끝낼 기회 끝낼까요? 갑니다. 블락에 막혔습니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엘리자벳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나갔나요?
1, 2, 3세트 모든 세트가 듀스로 이어집니다. KGC 인삼공사의 비디오 판독 요청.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입니다. 엘리자벳의 공격인데요. 네.
판독 결과 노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안 맞고 나갔습니다. 3세트도 듀스입니다. 먼데이 나잇 발리볼 멋진 승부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혔어요. GS에게 찬스가 왔습니다. 여기서 안혜진의 판단 너무나 중요하죠. 왼쪽 성공입니다. GS의 세트포인트입니다.
GS 쪽으로 볼이 넘어온다면 지금 인삼공사의 높이는 가장 낮은 높이입니다. 양 사이드.
네.
정확해야 됩니다.
자, 세트 끝날까요? 다시 듀스로 갈까요? 엘리자벳! 수비됐어요. 커버합니다. 네터치 아니고요. 강소휘 공격 성공!
됐습니다.
GS칼텍스가 극적으로 세트를 잡았습니다. 스코어 20대 12.
한다혜, 안혜진, 강소휘입니다.
네.
아하하, 길게 잘 넘겼어요.
네, 맞겠어요.
막혔어요. 네. 자, KGC 인삼공사의 세트포인트입니다.
네.
4세트가 일방적으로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나이스 디그.
자, 좋은 수비 그리고 반격
네. 안쪽이에요.
성공입니다. 세트가 마무리됐습니다. 5세트 가네요.
네.
지금부터 5점 게임.
서울이 12 위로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막힙니다!
네.
역전 블로킹의 정호영! 아, 블로킹에 울고 웃네요.
역시.
자, 두 팀 모두 연패 중입니다. 3연패로 가서는 안 되는 경기입니다. 5세트 11대 11까지 왔습니다. 강타의 엘리자벳. 자, 그리고 강소휘의 공격. 퍼올리고 있습니다. 빠른 반격. 블로킹이 견고합니다. 한수지. 모마! 넘겼습니다. 자, 여기서 침착해야죠. 염혜선 세터. 그리고 강타!
네.
성공입니다. 엘리자벳 득점.
하하하.
12대 12까지 같이 왔습니다. 승점 1점 차 두 팀의 경기. 블로킹! 오세연! 14대 12가 됐습니다. 매치 포인트입니다. 리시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인삼공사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갑니다! 성공이에요. 엘리자벳이 해냅니다.
네.
13대 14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에서 GS칼텍스 어디로 갈까요?
어디?
어디로 갈까요? 강소휘! 끝났어요!
끝납니다.
GS칼텍스가 길고 긴 승부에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순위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네.
3점을 너무 따고 싶었는데 5세트 가서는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2점이라도 꼭 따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호영이 건 사실은 아무리 떠도 안 닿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안 닿는 건 어쩔 수 없고 윙 쪽으로 좀 타이밍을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7연전 원정을 하고 와서 그 새해 맞이해서 처음으로 홈 경기를 했는데 이렇게 승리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 남아있는 경기도 최대한 많이 승점을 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승리 GS칼텍스가 가져옵니다. 오늘 풀세트 접전을 펼쳤는데요. 5세트 가운데 무려 3세트 듀스 접전을 펼친 두 팀입니다. 모마 선수가 29득점에 40.9%의 공격 성공률을 보였고요. 강소휘 선수가 최은지 선수가 득점에서 힘을 보탰고 한수지 선수는 역대 한 경기 최다인 블로킹 8개를 포함해 11득점을 책임졌습니다. 한편 KGC 인삼공사 엘리자벳 선수가 39득점을 기록했지만 무려 범실을 16개 기록하며 아쉬움을 남겼고요. 정호영 선수는 블로킹 7개를 포함해 18득점으로 분전했지만 팀은 결국 패하고 말았습니다.
네, 길었던 원정 7연전을 끝내고 32일 만에 홈으로 돌아온 GS칼텍스인데요. 정말 오래 기다렸을 홈팬들에게 이 반가운 승리를 선물했습니다. 오늘 특히나 또 반가웠던 건 정말 공격수들이 고른 이 활약을 해줬기 때문이겠죠.
일단 GS칼텍스가 시작부터 골고루 득점이 나기 시작을 했고요. 또 선수들이 각자 위치에서 맡은 역할을 다 잘 해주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모마, 최은지, 강소휘 선수가 전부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면서 59득점 합작을 이뤄냈고요. 또 여기 이제 강소휘 선수가 조금 늦게 터지긴 했는데 3세트 듀스 상황에서 마지막 두 개의 득점으로 시작을 해서 끝까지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이 세 명의 선수 모두 다 양쪽 날개를 잘 책임져 줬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최은지 선수는 이 직전 흥국생명전에도 뭐 승리를 내주긴 했습니다만 또 그 경기에서 활약을 보여주면서 오늘 스타팅으로 나왔고요. 오늘 승리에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면서 팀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히나 이 공격수들뿐만 아니고 미들블로커 한수지 선수 참 의미 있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개인 한 경기 최다 블로킹 신기록을 세웠어요.
네, 미들블로커 한수지 선수의 활약이 1세트부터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 11득점에 특히 블로킹 8개를 잡아냈는데 이 엘리자벳 선수의 공격을 4개를 막았고요. 그러면서 엘리자벳 선수의 공격 흐름을 차단하는 데 성공을 시켰습니다. 또 개인 한 경기 최다 블로킹 8개를 기록을 했고 또 이번 시즌 최다 득점인 11득점을 기록을 해줬습니다. 또 여기에 이제 한다혜 선수까지 수비 범위를 넓히면서 이 뒤쪽 부분을 좀 든든하게 잘 담당을 해줬는데 한다혜 선수가 오늘 리시브 효율이 40%고요. 또 디그 부분에서도 오늘 한다혜 선수의 모습이 상당히 많이 보였는데 30개 중에 23개를 성공을 시켜냈습니다.
네. 네, 오늘 뭐 풀세트 접전에 듀스 승부까지 여러 차례 있으면서 참 경기가 길어졌었는데요. 뭐 지칠 법도 했었는데 정말 모든 선수들이 경기 끝날 때까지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KGC 인삼공사 엘리자벳 선수가 오늘 39득점을 만들어줬는데요. 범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도 뭐 오늘 KGC 인삼공사 정호영 선수의 활약을 비롯해서 여러 부분 좀 고무적인 게 많았죠.
일단 고희진 감독이 경기 전 인터뷰에서 엘리자벳 선수와 이제 보완하려고 했던 부분이 잘 풀리면 결정력 높은 공격이 가능할 것이라고 했는데 글쎄요, 39득점에 공격 성공률 41.4%지만 공격 효율이 20.6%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성공률은 괜찮은데 효율이 좀 낮았고요. 이게 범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네.
인삼공사의 범실이 28개 중에 엘리자벳 선수의 범실이 16개고요. 여기에 서브 범실 4개, 공격 범실이 12개였고 그래도 이제 고무적인 거는 정호영 선수인데 오늘 18득점을 올리면서 개인 최다 득점을 달성을 해줬습니다. 또 블로킹 7개로 시즌 최다 블로킹을 보여줬고 일단 정호영 선수가 최근에 이제 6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보이고 있는데 인삼공사의 엘리자벳 선수나 이소영 선수도 있지만 이제는 정호영 선수도 득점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인삼공사의 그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도 그렇고 정호영 선수를 좀 더 많이 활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순간마다 또 블로킹을 잡아내면서 결국에는 승부를 풀세트까지 끌고 가게 해준 정호영 선수인데요. 남은 시즌 이 팀의 이 순위 싸움에 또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해줄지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웰컴저축은행 웰뱅톡 랭킹 탑 V 함께 하시죠. 네, 먼저 GS칼텍스 최은지 선수입니다. 55위에 자리합니다. 네, KGC 인삼공사 정호영 선수인데요. 웰뱅톡 랭킹 38위입니다. 여자부 현재까지 순위입니다. GS칼텍스가 승리하면서 연패를 끊고 4위를 지켜냅니다. 3위 도로공사를 한 점 차로 바짝 뒤쫓고요. 5위 KGC 인삼공사 승점 1점만 추가하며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3연패에 빠집니다. 네, 계속해서 1월 11일 수요일에 펼쳐지는 여자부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네, 승점 넉 점 차 1위 현대건설과 2위 흥국생명의 맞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선두 싸움의 분수령이 될 것 같은 이 경기인데요. 두 팀 모두 연승을 질주 중입니다. 상당히 기세가 좋은데 먼저 2위 흥국생명, 이 3라운드 맞대결에서 현대건설을 상대로 시즌 첫 승을 거두면서 일단 기세를 잡았습니다. 이 4라운드 맞대결, 그 기세를 이어가려 할 텐데요. 좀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일단 흥국생명이 지금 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직전 경기는 김대경 코치가 감독 대행을 맡았고 또 감독으로 선임된 김기준 전 수석 코치의 합류가 아직 보류 중이거든요. 또 이번에는 이제 홈 경기이고 이번 현대건설을 잡는다면 승점이 1점 차로 좁혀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긴 하지만 김연경 선수의 컨디션에 따른 이 출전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3라운드 상대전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의 사슬을 끊어냈는데 이 반드시 김연경 선수가 필요하고요. 이 야스민이 없는 현대건설이지만 이 수비와 조직력이 탄탄한 현대건설이기 때문에 확실한 공격력이 필요하고 또 직전 경기에 김다은 선수가 잘해줬는데 김연경 선수와 더불어서 아웃사이더 히터 쪽에서 득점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좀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도 이 선수들이 정말 똘똘 뭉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흥국생명입니다. 반면 현대건설 야스민 선수가 없던 6경기 가운데 무려 4승 2패로 순항 중입니다. 하지만 또 흥국생명 상대로는 3라운드 첫 패를 당하고 말았는데요. 이 4라운드 설욕을 준비하고 있겠죠.
근데 야스민 선수 없이도 너무 잘해주고 있는 현대건설이고요. 연패 뒤에 이제 3연승을 달리는 중인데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이 이제 황연주 선수가 과연 몇 경기를 버틸 수 있을지 궁금했는데 제2의 전성기를 맞은 것처럼 너무 잘해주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최근 아웃사이드 히터 선수들의 공격력이 많이 살아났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수비나 조직력 부분이 원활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선수들이 코트 안에서 유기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야스민이 있었을 때보다도 아웃사이더 히터의 황민경, 고예림, 정지훈 선수의 이 득점이 올라갔고요. 다만 야스민이 없어서 사이드 높이가 좀 낮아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비 보강이나 그리고 블로킹에 대한 대책을 좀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시즌부터 이제 현대건설이 많이 이겨서 그런지 선수들이 이제는 좀 자리를 잡은 느낌이고 이게 감독도 그렇고 선수들이 상황 상황마다 지시하지 않아도 이제 뭐 벤치에서 지시하지 않아도 선수들이 알아서 내가 지금 코트에서 뭘 해야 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고 신구 조화가 굉장히 좋은데 이 어린 선수들도 굉장히 능숙하고 노련한 플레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건설이 지금 야스민이 없는데도 계속 연승을 달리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일단은 이제 김연경 선수의 출전 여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김연경 선수가 나오느냐 나오지 않느냐에 따라서 현대건설의 어떤 전략이 달라질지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확실히 이번 시즌 현대건설이 강팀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 계기가 뭐 양효진 선수부터 이다현 선수, 뭐 야스민 선수까지 좀 여러 차례 변수가 있었는데요. 그 상황들을 정말 다른 선수들이 잘 채워가면서 지금 선두를 지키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과연 이 흥국생명과의 맞대결에서는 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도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브리데이 스페셜 V에서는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V리그를 즐기고 계신 다양한 모습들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직접 소개도 해드리고요. 스카우팅 리포트도 선물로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유미 위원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내일 남자부 경기가 끝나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매일매일 특별한 V리그 에브리데이 스페셜 V.